안녕하십니까. 자, 6학년 1학기 마지막 단원 직육면체 부피와 겉넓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 배웠는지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부피 배웠었죠. 직육면체라고 하는 입체 도형이 공간에서 차지하는 크기, 부피라고 했습니다. 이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단위 부피라고 하는 걸 사용을 했었죠. 크기가 다른 상자를 비교하기 위해서 나무 블럭 얘를 쌓아가지고 몇 개가 들어가는지를 해봤었고, 거기에 가장 공통적으로 쓰이는 것이 요만한 거 1 세제곱 센티미터 부피였습니다. 각 변이 1cm 정도로 둘러싸여 있는 정육면체의 부피를 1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하고 1 세제곱 센티미터였습니다. 3이요. 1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하고 얘가 몇 개 들어가냐 가지고 부피를 계산을 했었습니다. 얘랑 크기가 비슷한 애들은 우리가 뭐 각설탕 정도 크기를 생각을 했었었죠. 자, 그래서 직육면체의 부피 구했었습니다. 상자의 그 가로로 이 단위 부피인 얘가 몇 개 들어가는지, 그리고 세로로는 몇 줄이 들어가는지, 높이로 몇 층이 쌓아지는지 이거를 세려서 가, 세, 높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부피 구하는 공식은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이렇게 계산을 했었습니다. 자, 오늘은 세제곱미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넓이 공부할 때 제곱미터 이렇게 이용을 했었는데, 오늘은 부피이기 때문에 세 번 곱한다. 그리고 세제곱입니다. 부피에서 단위는 세제곱이니까 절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제곱은 넓이, 세제곱은 부피 이렇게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교과서 124쪽, 125쪽을 봐주시고요. 자, 컨테이너의 부피를 알아봅시다 되어 있네요. 자, 뭐 때문인지 컨테이너 박스에다가, 컨테이너 상자에다가 짐들을 싣고 있습니다. 컨테이너에 과연 상자가 얼마나 들어갈지 고민을 하고 있네요. 자, 세제곱 센티미터로 나타내기 조금 큰 걸 얘기를 하는데, 우리 실제로 한번 구해보면 되겠죠. 예, 부피 한번 세제곱 센티미터로 구해보도록 합시다. 세제곱 센티미터. 자, 가로 300, 세로 250, 높이 200. 얘네들을 다 곱하면은 되시겠죠, 그쵸? 됐죠? 네. 곱해볼게요. 자, 이거 뭐 하려고 하면 조금 더 간단한 거 얘 먼저 하면 좋긴 하지만 순서대로 이렇게 곱해볼게요. 자, 0이 3개, 3 곱하기 25는 75. 됐죠? 네. 그 다음에 얘네 둘 계산. 0이 5개, 공이 5개. 앞에 2개, 예, 곱해주면은 75가 2개 있으면 150, 150. 자, 곱해보니까 1, 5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세제곱 센티미터. 자, 구했습니다. 자, 첫 번째 동그라미 보니까 컨테이너 부피를 세제곱 센티미터로 나타내고 어떤 점이 불편했는지를 말해보세요. 되어 있네요. 자, 어떤 점이 불편할까요? 뭐 계산은 선생님이 했지만 여러분도 보면서 불편한 점이 있었겠죠? 뭐가 불편하죠 지금? 쓸데없이 0이 너무 많죠? 0이 너무 많다. 자, 0이 너무 많다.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은 불필요하게 큰 숫자가 나와버렸죠. 수가 너무 크다. 이거 읽을 수 있겠어요? 읽으려고 하면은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1500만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읽으려고 하니까 숫자가 너무 커서 별로죠, 그렇죠? 자, 숫자가 너무 큰 경우에 우리는 어떻게 했었죠? 네, 숫자가 너무 큰 경우에 우리는 다른 방법을 이용을 했었습니다. 센티미터로 표현하기 너무 큰 경우에 미터로 표시를 했었고요. 미터로 표시하기 너무 큰 경우에 킬로미터로 표시를 했었죠. 그렇죠. 세 가지로 표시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센티미터로 하기 너무 크니까 우리가 이제 뭘 배워보면 될까요? 네, 세제곱 미터를 공부해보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요거 이제 미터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요렇게 복잡했는데 이번엔 미터로 한번 바꿔줘 볼게요. 이거 파란색으로 볼까요? 자, 300cm, 미터는 공 두 개 없어지는 거죠. 3m. 자, 그 다음에 여기도 공 두 개 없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있으니까 소수점을 찍으면은 2.5m. 여기도 공 두 개 없어지면은 2m. 이렇게 두 개 계산하면은 7.5. 7.5 곱하기 2니까 15 세제곱미터. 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겠네요. 자, 훨씬 더 간단해졌죠. 자, 이래서 우리가 다른 단위를 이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작은 단위, 요거는 각설탕 크기였었는데 요걸로 표현하기에 너무 크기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에 우리는 단위를 바꿔서 세제곱미터를 이용합니다. 자, 녹색 개념 상자 한번 보시죠. 부피를 나타낼 때 한 모서리의 길이가 1m인 정육면체의 부피를 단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정육면체의 부피를 1 세제곱미터라고 쓰고 1 세제곱미터라고 읽습니다. 거기 쓰는 거 한번 따라 써봅시다. 자, 가로, 세로, 높이 세 번 곱했다고 세제곱미터입니다. 이거 제곱미터로 쓰면은 선생님은 틀리게 그을 수밖에 없어요. 세제곱 꼭 기억하시고요. 자, 아래쪽 동그라미에서 부피가 1세제곱미터인 정육면체를 만들어 보세요 되어 있는데 선생님이 여러분을 대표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이 자의 길이가 1m 정도 됩니다. 선생님한테 갖다 대면 화면에 다 표시도 안 될 만큼 뭐 되게 길죠, 그쵸? 요걸로 둘러싸인 부피. 카메라를 잠깐 옮겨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네, 한 화면에 잘 들어오지도 않네요. 자, 요 정도가 1세제곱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뭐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걸로 따져도 이 정도 크기는 잘 없죠, 그쵸? 세탁기가 들어가도 한 3개, 두세 개는 들어갈 것 같고요. 냉장고를 반 잘라가지고 붙이면 저 정도 크기 되겠네요, 그쵸? 여러분들로 따지자면은 집에 뭐 작은 텐트를 설치했다. 그러면 한 저 정도 부피 공간을 차지하게 되겠네요. 자, 요 정도가 1세제곱미터 정도 되는 겁니다. 옆에 가서 보시더라도 칠판이랑 비교를 해보더라도 크게 차이가 안 나죠. 책상 같은 경우에도 한 4-5개 정도는 쌓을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교과서로 돌아가서 이어나가 볼게요. 자, 1세제곱미터 크기를 실제로 한번 보고 왔습니다. 얘는 이제 복도에다가 선생님이 꺼내서 <laughs> 전시를 해둘 텐데요. 종이로 만들어서 얼마나 버틸지는 모르겠네요. 한번 오가면서 보고, 아, 저게 이제 뭐였지? 하다가 이제 나중에 영상 보고, 아, 저거였구나. 그리고 나중에 왔다 갔다 하면서 보시면서, 아, 1세제곱미터의 크기가 저 정도 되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깜짝 상식으로 여기다가 물을 가득 채우는 정도가 되면은 그 무게가 한 1톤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크기가 되겠죠? 네. 자, 이제 오른쪽 교실 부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교실 부피는 약 몇 세제곱미터인지 어림해 보세요. 나와 있네요. 자, 교실 어느 정도일까요? 자, 잘 공간에 대한 감이 안 잡히면은 선생님이 한번 돌려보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교실은 여러분들이 너무 요즘에 자주 안 와서 요 정도 공간입니다. 그렇죠?
자, 교실 부피를 따지면은 선생님 보니까 선생님이 한 4번 정도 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6m 정도 될 것 같고요. 옆으로는 선생님이 한 4번보다는 조금 돼서 한 5번 정도 누울 수 있을 것 같아서 9m 이 정도 돼 보이네요. 그러면은 6m, 9m에다가 높이는 선생님이 한 1m 80인데 그거보다 한 훨씬 높아 보이니까 2m 50, 2.5m 이 정도 아마 되는 공간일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부피를 구해볼 수 있겠죠? 6 곱하기 9 곱하기 2.5. 둘이 곱하면 54. 54 곱하기 2.5. 그러면은 270, 108, 108. 거기다가 더하면 0, 5, 3, 1. 게다가 소수점 한 칸 찍으면은 135 세제곱미터. 한 요 정도 되겠네요. 실제로 이 공간의 부피를 선생님이 그 교무실 가서 여쭤보고 오니까 165 세제곱미터 정도 된다고 하니까 완벽하진 않지만 얼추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 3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3번이 오늘 여러분들이 문제로 따지면은 이 세제곱미터의 개념은 아까 전에 만든 걸 보는 거, 그거 보는 게 어떻게 보면 중요했지만은 시험 문제에서는 지금 공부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겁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는 각 1m, 1m, 1m인 정육면체가 있다고 쳐봅시다. 그럼 얘는 당연히 부피가 1세제곱미터가 되겠죠. 자, 얘를 그러면은 세제곱 센티미터랑 지난 시간에 배웠던 얘랑 어느 정도 차이가 날지 한번 공부를 해봐야겠죠. 바꿨을 때 어떻게 될지. 그래서 시험 문제에는 이 바꾸는 게 가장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점수를 잃지 않으려면 집중해서 봐주셔요. 1m는 센티미터로 바꿨을 때 공이 2개, 그죠? 네, 공이 2개 좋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이 2개 붙게 되네요. 됐죠? 자, 그러면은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하면은 100 곱하기 100 곱하기 100이네요. 자, 100 곱하기 100 곱하기 100을 하면은 100 곱하기 100 곱하기 100 곱을 하면은 100 곱에서 때가 나오지만 이런 쓸데없는 문항 자제하겠습니다. 100 곱하기 100 곱하기 100을 하면은 두 개 곱했을 때 만, 100원짜리 100개 있으면 10,000원이죠. 자, 10,000원짜리가 또 100개 있으면은 1, 0, 0, 0, 0, 0, 0, 0, 0, 0이 6개 붙게 되겠네요. 그래서 1세제곱 센티미터. 자, 요렇게 됩니다. 자, 1 세제곱미터를 세제곱 센티미터로 바꿨더니 1 뒤에 공이 6개 붙은 100만 세제곱 센티미터가 나온다. 이렇게 아셔야 됩니다. 자, 왜 그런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1m는 100cm, 0이 2개 더 추가됐었어요. 그렇죠? 0이 2개. 자, 근데 세제곱이니까 2개씩 몇 번? 네, 3번. 됐죠? 2개씩 가로, 세로, 높이 3번 들어가기 때문에 0이 6개가 붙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요거 시험 문제 풀 때 많은 친구들이 틀리는 부분이에요. 0이 이렇게 많을 리가 없어. 좀 지워야 될 것 같아 하면서 지우고 그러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자, 미터는 센티미터로 갈 때 0이 2개였습니다. 이 2개가 가로, 세로, 높이 3번 들어가기 때문에 공이 6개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1세제곱미터는 100만 세제곱센티미터다. 이렇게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동그라미 채워주실 수 있겠죠? 자, 1세제곱미터는 1, 0, 0, 0, 0, 0, 0 6번 적은 100만 세제곱센티미터다. 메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다음 4번 직접 한번 계산해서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얘 그러면 구해볼 수 있겠죠? 네. 자, 100 곱하기, 이제 100 곱은 그만하고요. 네, 진짜 계산 한번 해봅시다. 100 곱하기 200 곱하기 230. 자, 곱해주시면은 0, 0, 0, 0, 0, 0 5개. 그 다음에 곱하면은 4, 6 되네요. 그쵸? 네. 자, 이게 세제곱 센티미터니까 센티미터 세제곱 미터로 가려면 0이 몇 개? 6개. 자릿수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없어져서 4.6 세제곱 미터 요렇게 바뀌는 겁니다. 자, 선생님 이렇게 하니까 너무 귀찮아요. 저는 더 쉬운 방법으로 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자, 100cm는 1m, 200cm는 2m, 230은 2.3m. 그러면은 1 곱하기 2 곱하기 2.3 이니까 4.6 세제곱미터 요렇게도 구하실 수 있습니다. 요렇게 구하나 요렇게 구하나 답은 똑같죠, 그쵸? 자, 그 다음에 2m, 2m, 2m입니다. 자, 1m로 둘러싸인 애들이 1세제곱미터였습니다. 그렇죠? 자, 가로, 세로 높이가 전부 다 2배씩 되었네요. 그렇죠? 자, 다 2배씩 되고 났을 때 부피는 몇 배가 될까요? 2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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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배씩 3번 됐으니까 2 곱하기 2 곱하기 2 해서 8 세제곱미터가 됩니다. 자, 부피에서는 한 변의 길이가 2배 되는 경우에는 부피는 8배로 늘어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오늘 부피 중에서도 세제곱미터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얘도 한번 봤었고요. 너무 커서 또 보여드리기 좀 그렇네요. 자, 그래서 1세제곱미터를 바꾸는 거, 세제곱 센티미터로 어떻게 변환되는지 자릿수가 6개 왔다 갔다 했었더라 공부했었고요. 계산하는 방법도 공부했습니다. 각 변의 길이가 2배씩 늘어나면은 부피는 8배가 된다. 요거까지도 배웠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이제 수학 익힘책 넘어가셔서 84쪽, 85쪽 풀고 돌아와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얼른 풀고 돌아와 주세요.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요게 <laughs> 그림이 조금 잘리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요거는 아마 여러분들이 듣기만 해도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안 그렸어요. 이렇게 풀 공간도 조금 필요해서. 자, 1m로 둘러싸이는 정육면체 우리는 1 세제곱미터라고 씁니다. 말할 때는 1 세제곱미터 이렇게 읽고요. 자, 그리고 요거를 세제곱 센티미터로 바꿨을 때 0이 몇 개 들어가냐? 쌓기나무 몇 개 필요하다? 4개씩 100줄을 100층짜리로 쌓으니까 공이 6개 들어가서 100만입니다. 자, 100만 개 필요하고 100만 세제곱 센티미터. 세제곱 기다리면 안 되죠. 이렇게 이제 됐죠? 네. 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거 100만이라는 거 매우 중요해요. 여러분들 되게 쉬운데 틀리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한번 넘어가 봅시다. 자, 세제곱 센티미터로 나타내는 0이 너무 길어지니까 미터로 더 바꿔봅시다. 400은 4m, 300은 3m, 얘는 2.5m. 됐죠? 자, 그러면은 곱하기 해보시면 되겠네요. 가로, 세로, 높이 3 곱하기 2.5 곱하기 4.
요런 거 나왔을 때 조금 꿀팁을 드리자면 지난 시간도 얘기했지만은 쉽게 만들 수 있는 곱셈을 먼저 하면 조금 더 낫긴 합니다. 얘네둘 곱하면 10 이렇게 딱 나올 거니까 얘네들 먼저 하면 조금 더 편하긴 하겠죠. 얘네들 곱하면은 7.5, 나중에 얘랑 얘랑 곱해주면은 30 이렇게 딱 나오겠죠. 30 세제곱 미터. 됐죠? 자, 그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3 세제곱미터를 세제곱 센티미터로 바꾸랍니다. 자, 그럼 3 적고 0이 몇 개? 네, 100개씩, 100줄, 100층. 그래서 300만 이렇게 나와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여기 얘를 세제곱 센티미터를 그 세제곱미터로 바꾸라네요. 0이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없어지고 나면은 50 세제곱미터 이렇게 바뀌겠네요. 자, 그 다음 요거 한번 가봅시다. 세제곱 미터를 바꾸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소수점이 이동하니까요. 0으로 다 채워주면은 250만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바뀌게 될 거고요. 여기서는 이제 반대로 미터, 세제곱 미터로 가려면 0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만큼 소수점 이동을 해야 되니까 4.5 세제곱 미터 이렇게 되겠네요. 자, 0이 6개 붙다, 없어진다 라는 얘기는 소수점이 그만큼 이동했다, 이동한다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4번 한번 가봅시다. 자, 2.7 세제곱미터. 이건 세제곱미터로 되어 있으니까 안 건들게요. 자, 얘 6칸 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로 오게 되네요. 뒤에 있는 0은 싹 지우시고 소수점 앞에 0이 없으니까 0 붙여주시고 0.95 세제곱미터 이렇게 바뀌네요. 자, 한 모서리가 200cm인 정육면체의 부피 200cm를 2m로 바꾸면은 2m, 2m, 2, 2, 2 하게 되니까 8 세제곱미터 이렇게 되네요. 얘가 상당히 크네요. 다른 애들보다 훨씬 크네요. 자, 그 다음 여기 한번 가봅시다. 자, 얘 미터, 미터, 센티미터 요거 속으면 안 되겠죠, 그렇죠? 센티미터인 애를 미터로 바꿔줘야겠죠. 그러면은 80cm는 0.8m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세 개 곱해주시면은 얘네 둘 곱해서 2.4 곱하기 8 하면은 192인데 소수점 한 자리, 두 자리 들어오면은 1.92 세제곱미터 요렇게 이제 풀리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1등은 디귿, 제일 큰 거부터죠? 네. 2번은 기역, 3등은 디귿, 리을, 4등이 니은, 꼴찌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거 여기서 나오는 문제 대부분은 이 세제곱미터가 공이 6개 붙는 걸 소수점 6자리를 왔다 갔다 잘할 수 있는지 요 문제들이 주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점수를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소수점 6자리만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왜 6칸이냐? 가로, 세로, 높이 3번 0이 붙는다. 자, 라스트 문제 한번 가봅시다. 자, 가로가 4m, 세로가 2m, 높이가 3m인 직육면체 모양의 창고가 있습니다. 이 창고의 한 모서리의 길이가 20cm인 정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빈틈없이 쌓으려고 합니다. 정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몇 개까지 쌓을 수 있나요? 되어 있네요. 자, 요거는 세제곱미터 문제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세제곱미터 문제로 풀려고 하면 너무 복잡해지고요. 단위 부피를 잘 이해하고 있냐를 묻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얘를 단위 부피로 하거나 아니면은 얘를 단위 부피로 하는 애들 가지고 연습을 해왔는데, 여기서는 지금 한 변이 20cm인 정육면체가 단위가 되는 거죠. 이 단위를 가지고 얘를 채워봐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문제의 말이 조금 바뀐 거죠. 자, 그럼 얘가 4m 안에는 몇 개 들어갈까요? 20cm짜리를 400cm에다가 미터랑 센티미터는 자동으로 여러분들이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자, 20cm짜리를 400cm에다 쭉 튕겨 넣으면은, 네, 나누면은 20개 들어가겠죠? 됐죠? 네, 여기 이제 20개씩 딱 될 겁니다. 됐죠? 몇 줄? 200cm 안에는 20cm짜리가 10개 들어가겠죠? 10줄 들어갈 거예요. 됐죠? 몇 층? 자, 300 안에는 20cm짜리가 15층 쌓이겠죠, 그쵸? 그러면은 아, 부피 구할 때 단위 부피 가지고 이렇게 나왔던 거 너 진짜 이해하고 있어? 이거를 묻고 있는 거죠. 20개씩 10줄, 10줄씩 15층 쌓으면 어떻게 돼? 묻는 거예요. 다 곱하면 되겠죠? 네, 그러면은 200, 200에다가 15 곱하면은 3000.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3000 상자를 실을 수 있겠네요. 자, 뭐 이거 현실로 얘기하자면 요만한 상자, 아마 한 요 정도 되네요. 여러분들 뭐 시키면은 작게 들어오는 이 택배, 이 상자가 택배 아저씨 컨테이너 박스에 한 3000개 들어가신다는 얘기네요. 그럼 택배 아저씨들은 가득 채운 거를 거의 1000군데 막 이렇게 다니시면서 나눠주신다는 거네요. 대단하신 일을 하고 계신 거네요. 자, 마지막 문제 6번인데요. 생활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물건 중 뭐 부피를 세제곱미터 단위로 나타내기 좋은 물건을 이제 찾아서 구해봅시다 되어 있는데, 요즘에 핸드폰 중에서 이제 길이를 측정할 수 있는 앱이 있기도 해요. 그런 거 이용해서 여러분들 지금 집에 뭐 내 방의 넓이, 내 방의 부피, 아니면은 거실의 부피, 뭐 부모님 방의 부피, 아니면 화장실의 부피, 아니면 화장실 욕조의 부피, 이런 거 한두 개 정도는 직접 한번 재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배운 내용을 우리 현실에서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자, 여튼 오늘 간만에 되게 길어진 것 같은데 고생하셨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부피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고, 겉넓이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부피보다는 겉넓이가 조금 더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 공부할 땐 조금 더 집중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열심히 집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